옛날 옛날 가나안 땅에 야곱이라는 남자가 살고 있었어요. 그에게는 무려 12명의 아들이 있었죠. 형제가 많다 보니 집은 언제나 시끌벅적했어요. 장난도 많고 다툼도 많고 매일매일이 소동이었답니다. 그 중에서 야곱이 가장 사랑한 아들이 있었어요. 바로 요셉이에요. 요셉은 라헬이라는 아내에게서 얻은 아들이었고 그의 얼굴을 볼 때마다 야곱은 참 행복했어요. 그래서일까요? 야곱은 요셉에게만 색색이 예쁜 옷, 채색 옷을 만들어 입혔죠. 그런데 그게 문제였어요. 형들은 속으로 생각했어요. 왜 요셉만 특별 대우야? 아버지는 우리보다 요셉만 좋아해. 그 질투는 점점 쌓여만 갔어요. 그런데 요셉이 더 기름을 부었죠. 어느 날 요셉이 형들에게 신나게 말했어요. 형들, 어젯밤 꿈을 꿨는데 말이야. 우리가 들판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거든. 그런데 내 단이 일어서더니 형들 단들이 다 내 단에 절하는 거야. 뭐라고? 네가 우리 왕이라도 된다는 거야? 형들은 얼굴이 시뻘개졌어요. 그리고 며칠 뒤 또다시 요셉이 말했죠. 이번엔 해와 달, 별 11개가 나한테 절하는 꿈을 꿨어요. 이젠 아버지 야곱까지 나서서 말했어요. 요셉아, 그건 좀 지나치다. 해와 달이라니, 그게 나랑 네 어머니랑 맞냐? 하지만 아버지도 마음속 깊이 이게 무슨 뜻일까 하고 생각했죠. 그 꿈엔 어쩐지 신비한 느낌이 있었거든요. 어느 날 형들이 양을 치러 멀리 나갔어요. 야곱은 요셉에게 말했죠. 요셉아, 형들이 잘 지내는지 보고 와라. 요셉은 아버지가 시킨 대로 먼 길을 떠났어요. 햇빛이 뜨겁게 내리쬐고 땀이 주르르 흐를 때쯤 멀리서 형들이 요셉을 봤어요. 저기 온다. 저 꿈쟁이 요셉이. 이참에 저 녀석을 없애버릴까? 형들의 눈빛이 무서워졌어요. 그들은 진심으로 요셉이 미웠던 거예요. 하지만 맏형 르우벤이 말렸어요. 그건 안 돼! 사람을 죽이면 안 되지. 그냥 저 구덩이에 던져버리자. 요셉은 아무것도 모른 채 형들에게 다가갔고 순식간에 그 예쁜 옷이 벗겨지고 깊은 구덩이 속으로 툭 떨어졌어요. 요셉은 깜깜한 구덩이 속에서 울부짖었죠. 형들, 왜 울으세요? 저 잘못한 건 없어요. 하지만 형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. 그때 저 멀리 이스마엘 사람들, 낙타를 끌고 지나가는 상인들이 보였어요. 요셉을 팔자. 어차피 죽이는 것보다 낫잖아. 그럼 우리 손에 피도 묻지 않고 돈도 생기지. 형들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고 요셉은 결국 은 20개에 팔려 이집트로 끌려갔어요.
형들은 요셉의 옷을 염소 피에 적셔 아버지 야곱에게 가져갔어요. 아버지, 요셉이 짐승에게 잡아먹힌 것 같아요. 야곱은 그 옷을 붙잡고 펑펑 울었어요. 내 아들 요셉아, 내 사랑하는 아들아. 하지만 아무도 몰랐어요. 요셉은 아직 살아있었고 하나님은 이미 그를 통해 큰 일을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을요. 요셉의 이야기는 지금 막 시작된 거예요. 그가 어떤 시련을 겪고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게 될지는 다음 이야기에서 밝혀지겠죠. 때로는 억울하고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생기지만 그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답니다. 요셉처럼요.